비누님 지금 배그에서 억 충전하면 프로즌 코어 M4 받을 거 있어요.
아 진짜로? 진짜로? 진짜? 잠깐만. 아 잠깐만, 야. <laughs> 말이 되냐? 야 이거 두 배라며. 두 배 이벤트라며. 40만원을 현질했는데 안 나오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laughs> 야 32,000 UC 충전하면은 이거 준다고. 32,000 UC면 얼마냐? 잠깐만, 저 계산해보자. 8,000 UC가 10만원이거든? 32,000이잖아. 8 1 8, 8 26, 8 3 24, 8 4 32. 40만원? 아 진짜 40만원? 11만 9천원이지만 예, 갤럭시 앱스를 통해 가지고 결제를 하면은 99,000원을 구매가 가능하거든요. 근데 어쨌든 간에 아 진짜 장난 아니야? <laughs> 야, 나 참고로 나 진짜 억울한 게 뭐냐면은, 야 그거 알아? 나 이거 이벤트 하기 전에 30만원 현질했잖아. 30만원어치 UC를 이미 내가 하루 전에 충전한 거거든? 어떡하지? 여보 미안해. 나 어쩔 수 없는 비누인가봐. 나도 어쩔 수 없는 비누인가봐. 나 어떡하지? 나 이거 사야 되나? 32,000 UC 충전해버릴까 그냥? 비누님은 통장에 한 1억 있나봐요. 아니 해봐야 이번 달에 많이 지르긴 했네. 야 배그에 100만원 질렀네. 어떡하지? 어떡하지? 비누님 잘 생각해요. 이혼할 수 있어요. 아 지르고 싶다. 한 판만 일단 게임하면서 한 판만 할게요. 한 판만 게임하면 랭게임 한 판만 돌리면서 그러면서 좀 마음을 가다듬자. 이거는 확실해. 이건 스킨 탓이야. 이건 프로즌 스킨이었으면 저거 잡았어. 야 이거는 저거 프로즌 스킨이었으면 잡았다. 인정?
이 뭔 개소리야!
프로즌 스킨 안 끼셨네요. 그거 예쁘던데. 진짜 내가 배그에 현질한 거 다 합치잖아. 그러면은 아이패드 1TB짜리 가장 좋은 거 살 수 있어. 컴퓨터도 살 수 있다. 99,000원 보이시죠? 갑니다. <laughs> 딴딴딴딴딴 결제되는 소리가 들리네요. 한 번 더 갑니다. 아니 한 번에 그냥 32,000 UC 패키지를 풀지 그랬냐. 아니 힘들게 결제하기도 힘들게 세상에 이거를 계속 이거.
5 minutes later.
카드값이 예, 누적이 115만원이에요. <laughs> 오늘 2월 2일이잖아. 참고로 빵원이었거든요. 어제까지만 해도 예, 카드값이 빵원이었는데 벌써 115만원. <laughs> 돈 벌어서 전부 다 씨 게임에 다 꼬라박네 진짜. 뭐야?
5만원, 안녕하세요.
문목나님. 아니 문목나님. 아니 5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아 5만원 후원 너무나도 thank you very much 감사. 아유 감사해요. 너무 고마워요. 저 뜻은 더 현질해달라는 뜻이라고. 어렵지 않죠. 자 가보자. 프로즌 코어 M416 이벤트 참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뭐야, 잠깐만, 왜 23,600이야? 나 36,300인데? 야 잠깐 이상한데? 잠깐만, 야 잠깐만, 뭐야? 원래 있던 UC를 뛰어넘었어요. 나 원래 있던 UC 3,000 UC 있었어. 진짜 이러지 마세요 저한테. 왜 그러세요? 내가 지금 결제하는 게 32,000 UC가 맞아요. 근데 잠깐만, 보너스 포함 안 돼? 아 보너스가 포함이 안 돼? 아 진짜? 아 보너스 포함이 안 돼요? 와 PUBG 너네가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저도 이렇게 돈 벌어가지고 저 해설위원으로 또 써주시고 그러는 건데, 죄송합니다. 제가 두 번 더 해야 되는 거잖아. 야, 나 근데 잠깐만 진짜 와. 까지까 지르는 거지 뭐. 아니 나 솔직히 말씀드리면, 진짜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저는 펍지한테 고마워해야 돼요. 클래시 로얄 망하고 나서 먹고 살기도 힘들 때 펍지 때문에 나 살았잖아, 내 채널. 현질해도 잘해지는 건 아니에요. 나 잘하려고 현질하는 게 아닌데 전 원래 잘해요. <laughs> 역대급 개소리를. <laughs> 역대급 개소리를. 역대급 개소리 죄송합니다. 진짜 혼나야 돼요. 예, 이럴 때마다 혼나야 돼. 아, 그래가지고 야, 그래서 내가 배그한테 벌 받는 건가? 형 다시아 뽑을 때까지는 펍지 흥하라며. 그러게요. <laughs> 사람이 마음이 원래 그런 겁니다. 자, 저는 여태까지 5만 UC를 넘게 가지고 있는 거는 내가 진짜 여태까지 배그하면서 처음이다, 처음. 자, 어쨌든 간에 여기 보면은 설날 충전 이벤트 참여. 아, 예, 드디어 예, 꽉 찼습니다. 아, 밑에까지 이렇게 완벽하게 32,000 UC 충전하기 수령 버튼이 현재 떠 있고요. 자, 드디어 프로즌 코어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거 날짜제 아니지? 오케이. 드디어 얻었다. 씨, 드디어 진짜 드디어 진짜 드디어 드디어 연구소 가봐. 야, 프로즌 코어. 와, 드디어 먹었어. 와, 이것도 레벨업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재료가 부족해서 레벨업을 할 수 없다. 이거 어디서 구하냐 이거는. 또 레벨업이 필요하죠. 정유 표면 처리. 파밍 상자까지 가려면 이것도 현질 미친듯이 해야 되거든. 근데 이거는 예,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예, M416 스킨 드디어 예, 스킨을 적용해가지고 프로즌 M4 스킨을 얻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비켄디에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시참하라고. 일단은 야, 프로즌 스킨 얻었잖아. 그러면은 이걸로 한 판 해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일단은 자, 갑시다. 프로즌 M4 스킨을 얻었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프로즌 M4 얻으러 가야죠. 참고로 코스모드롬에 가면은 무기가 상당히 잘 나오기 때문에 후구가 결국 비누를 점령했군. 뭐 일단은 여기 분명히 비둘기들 몇 마리 있기 때문에. 어디야 이거? 뭐야? 아, 진짜 나 보려고 진짜 그냥 온 거야? 야, 오늘은 총 안 들고 와도 그냥 잡을 거야. 그냥 그러니까 오지마 얘들아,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나이스. 아, 뭐야, 어디야? 야, 뭐야? 야, 왜 이렇게, 야, 왜 이렇게 많냐 이거 여기. M4냐? 아이, 스카네. 아이, 뭐야 쟤. <laughs> 쟤네 뭐 하는 거야 쟤네. 고맙다 야, 너네들끼리 이렇게 죽어주고. M4는 가져왔지? 형 M4 스킨 쓰려고 지금 이 게임 하는 거다. 아, M4가 근데 왜 이렇게 안 나오냐. 나 M4 스킨 있는데. M4 좀 주세요. 아, 스킨 나왔단 말이에요. M4 주세요.
이준 0625님.
아, 이거 M4 아니냐? 아니야. 아까 죽은 애한테 M4 있었어? 아, 진짜? 알았어. 그럼 그걸로 다시 돌아가 볼게. 이거 아니야? 스카 아니고. 야, 없잖아. 없잖아. 이거 전에 죽인 시체? M16이었어. M4가 아니라. 이거?
없어 여기. 아 진짜 또 야 진짜, 야 진짜 나 여기서 또 죽였어 누구? 아 잠깐만. 얘 말고? 나 여기서 또 누구 죽였냐? 나 누굴 죽였다고 여기서? 아 나 진짜 금붕어인가봐. 아, 나 기억력 뭐지 대체? 나 대체 기억력이 왜 이러지? 아 몰라, 나 그냥 갈래. 아 나 맨날 속고만 살아가지고 여러분 못 믿겠어요. 맨날 속고만 살았어. 건물 모서리에 보인다고? 아 그냥 갈래. 나 안 먹어! 안 먹을 거야. 아 야 들어서 야 들어간다 이제. 야 잘 있어라. 빠염이다. 딴 데 가서 먹고 말지.
갑분싸 가자.
갑부스 안 갈 거예요 나느님. 갑부스 안 가요. 차 갈아타자. 에이 내 진짜 다시아부터 빨리 얻자. 차 초 스킨충으로 가자. 스킨충 메타. 어 뭐야? 잠깐만요. 아 죄송한데 전화가 왔는데. 여보세요? 네. 아 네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이거 좀 급한 통화였어. 이거 급했어. 미안해요. 이거 진짜. 아니 내가 여기 지금 스튜디오가 상업용 전기가 아니라 가정용 전기라서 전기세가 100만원이 넘게 나왔대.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다시 타고 오네요. 아, 야 아까 내가 잡은 애. 야 M4라며. 아까 어디서 죽었냐? 야 그래도 전화 통화하면서 이렇게 탁탁탁 죽이는 거 보면 대단하지 않냐 나? 야 M4 이 위였지. 얘. 이 위로 올라간 거야? 야 일단 이 밑에 있는 애들 거, 그러니까 여기 M4 있을 수도 있어. M4다. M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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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4. 오케이 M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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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킨 M4 스킨 M4 스킨 가자. 다시 스킨 부스터 on. 너희들은 이렇게 간지나는 스킨 없지? 개부럽지? 개부러울 거야. 잘 있어 안녕. 아 일단 살았습니다. 가장 위급한 순간에 나를 도와주는 다시야. 뭔가 튼튼해 보여. 이 차에는 항상 기름 나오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가 이게 애착이 가네. 스킨이 딱 이렇게 이쁜 스킨이 장착되니까 아이 좋아.
시대전쟁님
나 M4 끝까지 쓴다 이번 판. 야 M4 스킨 좀 구경하자. 인게임에서 좀 구경 좀 해봅시다 여러분. 아 M4 스킨. 예 이겁니다 여러분. 이거예요. 이거 하려고 60만원 지른 거야 지금?
이준 0625님
60만원짜리 스킨. 예 여러분 간지나지 않나요? 저한테는 특별히 110만원입니다. 50만원 질러도 안 나온 스킨이기 때문에 나한테는 더 귀하디 귀하죠. 이제 1등 가야지. 1등하고 마무리할까요? 우와 우와 쟤 여기 계속 있었던 거야? 우와 뭐 여기 숨어 있었어? 대박이다 쟤. 자 한바탕 골로 갈 뻔했네. 진짜 위험했다 얘 이거. 쟤 뭐야? 너 뭐 이제 게임 시작했냐? 뭐야 쟤? 아무튼 뭐 왜 이래 얘. 그냥 이러고 돌아다녔던 거야 그냥?
운이 좋네 키키키.
운이 좋다뇨. 저 잘한 건데.
꽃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어 깜짝이야.
성니다 키키.
아유 감사합니다. 딱밤 세대님 감사합니다. 딱밤 세대님 후원 감사. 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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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오
김민님 후원 2.
잡았어? 누가? 딴 사람이 잡은 거지 지금. 님님 사랑해요님이 잡은 거지.
뭐야? 비누님 사랑해요님 고맙습니다. 비누님 사랑해요님이 얘를 잡아줬어. 아, 진짜 고맙다. 아, 진짜 thank you. 아, 길리 슈트 얘가 강적이었어. 아, 너무 고마워요. 아, 진짜 비누님 사랑해요님 때문에 살았어.
후이 속도 후원 2만원 감사합니다.
지금 잠깐 게임이 거의 이제 막바지에 들었거든. 12명 남았으니까 아, 빡집중하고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았죠? 아, 진짜 빡셌다. 근데 진짜 AUG 쓰라고? AUG 안 쓸 건데요? 저 이거 쓸 건데요. 예. M4 스킨 쓸 건데. 내 다시아 가지러 가야겠다. 내 이쁜 다시아 어딨니? 아, 잠깐 기름 넣어야 돼. 내 차에 기름 넣어야 돼. 나 솔직히 탈 것에 대한 애착이 없었거든? 스킨이 생기고 나니까 탈 것에 대한 애착이 생기네. 아, 내 차에다 기름 넣어줘야 돼. 저 소리 요 앞인데? 저분은 분명히 이 안으로 들어오거나 저 차를 탈 거예요. 그죠? 연막을 뿌리시네요. 연막을 뿌리시는데? 어, 뭐야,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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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와! 아, 스킨으로 1등 했어야 되는데 이거. 아, 이렇게 마무리하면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렇게 마무리하면.